입질 왔다. 입질 왔어 왔어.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도 집안에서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어, 좀 신제품 리뷰할 게 있어서 이렇게 켜게 되었습니다. 일단 너무 감사하게도 어, 프리즘 크레모아라는 업체에서 또 감사하게도 신형 나온 거 협찬을 해주셔서 리뷰를 좀 간단 언박싱 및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일단 아시는 분들이 이미 아실 거예요. 사실 이게 나온 시기가 이미 나온 지는 조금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또 이번에 기회가 돼서 저에게도 주셔서 저는 좀 늦은 뒷북일 수는 있지만 또 리뷰가 어떻게 보면 많이 아직까지는 안 올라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또 바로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요번에 새로 나온 모델이 몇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백이십 에이치와 제가 받은 것은 백이십 에이치라는 모델과 팔십 씨라는 모델인데 백이십 디인가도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뭐 다른 모델들은 이제 저도 안 받았고 아직 또 안 써봐서 모르겠고요. 저는 제가 받은 모델만 가지고 이제 비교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기존에, 어, 크레모아 캡온 사십 비라는 모델과 사십, 어, 사십오 에이인가 그 두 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는 지금 저희 요번에 캠핑 가면서 지금 처남을 빌려줬는데 처남이 집에 갖고 가 있어서 제가 지금 여기에 꺼내놓진 못했는데, 제가 그래도 항상 야간 낚시할 때 주력으로 사용하는 모델이 사십 비이기 때문에 이렇게 사십 비와 함께, 어, 조금 비교 영상을, 어, 찍어볼까 합니다. 일단은 어, 크게 그냥 큰 틀만 일단 쉽게 말씀드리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이제 이백삼십 루멘, 이백삼십 루멘, 팔십 씨 같은 경우는 이백팔십 루멘, 그리고 백이십 에이치 같은 경우는 오백 루멘입니다. 그러니까 밝기 차이는 얘가 이제 우수하게 많이 차이가 나는데, 어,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그만큼 무게가 또 상당하겠죠. 일단은 요 두 녀석이 가장 흡사한, 네, 크게 많이 벗어나지 않으면서도 흡사한 기능이어서 요 두 개를 먼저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녀석 같은 경우는 팔십 씨인데 얘가 이제 주로, 어, 인정을 많이 받게 된, 낚시 쪽에서 인정을 받게 된 이유가 이제 요 빨간색 기능입니다. 빨간색 기능. 이 빨간색이 기존에 있었던 사십오 에이보다, 어, 조금 더 이게 밝아서 채비 교체할 때나 저희 낚시하는 사람들에게, 어, 벌레 꼬이지 않고 좀 유용한 제품으로서 사십 비를 더 선호하게 되고 사십 비를 더 많이 썼었는데, 이제 요 녀석이 어, 요 녀석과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비교를 해드리면 얘 같은 경우는 사백 밀리암페어 아워, 네, 그러니까 배터리 용량이 쉽게 표현해서 사백입니다. 사백. 근데 요 녀석 같은 경우는 배터리 용량이 팔백으로 알고 있어요. 네, 팔백, 팔백. 잠시만요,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팔백 밀리암페어 아워, 그러니까 두 배 차이가 납니다. 쉽게 표현하면 두 배 차이가 나고, 얘는 이제 새로운 기능이 생긴 게 이 센서 모드, 센서 모드, 이제 동작으로 켜졌다가 동작으로 꺼지는 그런 센서 모드가 생겼고요. 더불어서 얘 같은 경우는, 얘 같은 경우는, 어, 이 확산광 빨간색, 이 빨간색 기능, 최, 이게 불 밝기 조절이 됩니다. 이렇게 최대 밝기, 이, 아, 이게 최대 밝기네요. 이게 최대 밝기, 최소 밝기, 이렇게 밝기 조절이 되는데, 네, 이 최대 밝기로 했을 때 이 강도라 그래야 되나? 이 밝기가 이백, 아, 이십 루멘입니다. 이십 루멘. 이 빨간색 최대 밝기가 이십 루멘인데 최대 밝기로 이렇게 해서 사용 시 두 시간 사십 분 정도 쓸 수 있다고 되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실제 사용하는 것과 어, 또 그 표기되어 있는 것과는 조금의 오차가 있을 수 있으니까 저는 이제 스펙에 나와 있는 기준으로 말씀드릴게요. 계산을 하면서 필드에서 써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일단 최대 밝기가 이십 루멘으로서 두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그리고 요 녀석 같은 경우는 이 빨간색 최대 밝기가 보면 사십 루멘, 그러니까 두 배 차이입니다. 두 배 차이. 사십 루멘에, 어, 최대 밝기로 사용 시 네 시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최대 밝기로 했을 때 사십 루멘 네 시간 사용할 수 있고, 최소 밝기로 했을 때는 일 루멘인데 육십 시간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거는 거의 무의미하죠. 그래서 최대 밝기로 해야 그나마 채비 교체할 때나 좀 보이는, 잘 보이는 정도이기 때문에 최대 밝기 사십 루멘이면 두 배 차이, 밝기는 두 배로 강해졌지만 네 시간 쓸 수 있는, 어, 배터리 용량도 거의 한 시간, 한 시간 뭐 한 이십 분 정도 더 늘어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 그렇게 밝아, 빨간색, 저희가 주로 쓰는 빨간색 불 위주로 조금 강력해지면서 또 빨간색 기능이 가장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하냐? 얘 같은 경우는 오백 루멘이에요. 오백 루멘인데 보시면, 어, 이 하얀색 집중광 모드는 오백 루멘으로서 최대 밝기 사용했을 때 두 시간 쓸 수 있는데, 이 빨간색 기능은 이십 루멘, 얘가 이십 루멘이라 그랬죠. 얘도 이십 루멘이 최대 밝기입니다. 하지만 얘 같은 경우 팔십 씨는 사십 루멘이죠. 그러니까 얘가 거의 캡온 이제 사십오와 그동안 있었던 사십, 사십 에이, 사십오 에이와 사십 비와 비교했을 때 이제 사십 비 같은 케이스로, 어, 거의 이제 빨간색을 많이 쓰는 낚시인에게 최적화된 모델로 저는 보여지고요.
일단 얘 같은 경우는 사십오 에이처럼 좀 배터리 용량과 이 하얀색 빛, 네, 이 집중광 모드에 조금 더 최적화된, 그러니까 등산이나 백패킹, 뭐 아웃도어 하시는 분들에게 좀 더 유용한 제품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빨간색은, 어, 최대 밝기가 이십 루멘으로서 일곱 시간, 어, 이게 몇으로 읽어야 될까요? 일곱 시간 오 분? 네, 일곱 시간 오십 분? 아무튼 그렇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지만 이게 밝기가 오백 루멘까지는 되지만 최대 밝기로 얘도 사용했을 때는 두 시간이 맥시멈입니다. 얘도 이 하얀색 불은, 어, 최대 밝기가 이십, 이백삼십 루멘인데, 어, 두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하얀색 불 최대 밝기가 이백팔십 루멘인데 세 시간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무게입니다. 무게. 얘 같은 경우는 이십구 그램, 하지만 요 아이 같은 경우는 무게가 지금 보면 사십삼 그램, 거의 두 배 차이죠. 아무래도 배터리 용량이 두 배로 늘어나면서 무게도 당연히, 어, 조금, 어, 두 배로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지만 일단은 없잖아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조금은 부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마 저도 예전에는, 어, 이 캡온 사십 비와 사십오 에이 두 모델을 두 개씩 여분으로 하나 더 해서 두 개를 매달고 다녔는데 조금 저에게는 어떤 부담이 돼서 사실 이제 하나만 갖고 다니게 됐었어요. 어떤 연유냐면 저는 좀 머리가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렇게 모자를, 모자를 쓸 때도, 어, 이 크기를, 크기를 가장 작게 써도 처음에 머리 이제 감고 나서 풀이 막 숱이 살아있을 때는 조금 뻣뻣하긴 하지만 이제 모자를 쓰면서 머리가 눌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숨이 좀 풀이 죽으면서 모자가 커집니다. 제 머리에. 그 상태에서 요 하나를 달았을 때는 조금 괜찮은데 두 개를 달면 이제 앞창에 무게가 실리면서 계속 모자가 밑으로 막 내려오고 또 더 나아가서는 오랜 시간 낚시를 하고 있을 때 관자놀이 같은 데를 눌러서 머리 두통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무게에 대한 어떤 부담이 두 개를 이렇게 달았을 경우는 있어서 이제 하나, 웬만하면 하나만 쓰게 됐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이 두 가지를 거의 단 무게와 흡사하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십구 그램이니까 두 개 뭐 달았을 때, 어, 한 오십팔 그램이지만 얘는 그래도 사십삼 그램, 그보다는 가벼워요. 가벼워서 조금은 더 뭐 덜 그 이걸 두 개 달았을 때보다는 낫겠지만 일단은 무게가 하나, 하나 기준으로 생각을 했을 때는 조금 무거워졌습니다. 어, 그래도 큰 부담은 없지만 <laughs> 얘 같은 경우는 무게가 보면 이게 검해서 잘 안 보이네요. 오십구 그램입니다. 얘는 오십구 그램. 그러니까 어, 이거 두 개 다 무게가 얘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래서 근데 또 이 두 개를 달고 다니시면서 부담 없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뭐 전혀 무리될 게 없지만, 하지만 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집중광 모드에 거의 어, 전, 어, 집중이 돼 있어서 얘 말고 제가 알기로, 제가 알고 있기로는 얘가 백이십 에이치인데 백이십 디라는 모델이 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걔가 아마 이 같은 이 오백 루멘과 같은 스펙에서 이 빨간색 모드에 더 집중이 된 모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따로, 어, 좀 온라인 검색을 해서 참고하시고, 일단은 아무튼 무게 차이가, 네, 무게 차이가 이제 이십구 그램과 사십삼 그램, 하지만 그만큼 기능이, 어, 이제 밝기가 이제 빨간색 경우, 빨간색 경우 사십 루멘이고 이십 루멘. 어, 발, 근-, 하지만 하얀색은 이백삼십 루멘인데 얘는 이백팔십 루멘. 그렇게 완전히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이백팔십 루멘과 이백삼십 루멘 많은 차이는 아니고, 어, 하얀색 집중광 모드는 뭐 조금 밝아졌고, 하지만 이 빨간색 모드, 빨간색 모드가 확실하게 더 밝아지고 더 사용 시간이 늘어남으로써 이제 저희 야간 낚시 하시는 분들, 요 두 개를 갖고 다니셨던 분들은 거의 요 하나로 어느 정도는 더 해소가 됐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요 모델이 이제 낚시하기에는 제가 생각할 때는 가장 최적화 좀 되고, 또 더 업그레이드, 요거에서 더 업그레이드 됨으로써, 어, 두 개를 사야 했던 그런 어떤 가격면으로서도 무시 못하죠. 이거 두 개 살라 그러면 거의 십만 원까지는 아니지만 팔, 구만 원대까지 해서 두 개를 구비하셔야 되는데, 오히려 가격은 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가격은 요게 사만, 오만 구천 원인가? 네, 정상, 저도 아직 가격을 잘 모르겠습니다. 정가가 오만 원대인가 사만 원대인데, 어, 요 하나 사시면 요거 두 개를 사용하셨던 어떤 그런 만족도를, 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가격면에서나 이제 가격, 가격면에서 가성비로는, 어, 더 좋아졌다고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낚시하시는 분들은 팔십 씨, 그러니까 아무래도 백이십 디가 만약 있다고 하고 그게 이제 낚시 요런 어떤 빨간색 불, 요 오백 루멘이지만 빨간색 불에 더 접목이 됐다고 하면 무게라는 또 없잖아 그런 부분이나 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조금 얘는 부담이 될 수도 있어요. 크기 면에 있어서. 하지만 이 팔십 씨 같은 경우가 조금 더 이 캡온을 썼던 분들, 요거를, 요 모델을 썼던 분들에게는 어, 좀 많이 생소하지 않고 많이 벗어나지 않고 가장, 네, 조금 친근감 있다 그래야 되나? 익숙한, 익숙한 형태의 라인업인 것 같고, 이 녀석은 확실히 많이, 어, 많이 커지고 무거워지고 좀 많이 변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두 개 다 사용을 할 일이 많겠죠. 얘 같은 경우는 저처럼 또 캠핑을 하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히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캠핑할 때는 이 집중광 하얀색 이제 뭐 야간에 설치할 때나 작업할 때는 집중광 모드도 많이 쓰지만 또 위에 이 확산광 모드도 이게 이제 캠핑할 때 랜턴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아주 이 녀석이 유용할 것 같고, 아웃도어나 캠핑할 때는 당연히 이 녀석이 어, 필수일 것 같고, 이제 낚시할 때는 이 녀석이 더 유용할 것 같고, 그렇게 어, 조금 실용성이, 사용 용도가 달라질 것 같긴 하지만 아무튼 이렇게 신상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실물과 일단 실제 크기 모습을 한번 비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쪽이 팔십 씨, 이쪽이 백이십 에이치입니다. 일단은 어, 생긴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개봉해 볼게요. 자, 생긴 모양은 이렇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돼 있고 크레모아 써 있고요. 자, 확, 위에 확산광이 확실히 더 비교, 비교를 하면서 하겠습니다. 확실히 많이 넓어졌습니다. 일단 옆으로, 자, 일단 옆으로 넓어진 느낌이지만 어, 길이는, 길이는 이 녀석이 더 기네요. 얘는 옆으로 이렇게 놨을 때는 이제 거의 같은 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렇게 디자인이고 버튼이 옆으로 갔습니다. 버튼이 옆으로 갔고 이게 이제, 어, 이렇게, 자, 오, 네, 거의 캐, 캐본, 어, 사십 비와 어, 흡사한 느낌입니다. 보시면 얘도 요쪽에, 자, 요쪽에 이렇게, 어, 빨간색 확산광이 두 개 들어가고, 요 녀석도 요렇게. 자, 저희가 기존에 요 사십 비를 쓰셨던 분들은, 어, 어떤 형태는 크기만 조금 커졌을 뿐이지 형태, 모양, 뭐 사용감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익숙하다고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네, 가장 익숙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자, 보시면 이제 구조 형태는 똑같이 빨간색 확산광이 여기 양쪽으로 해서 두 발 들어갔고 집중광이 앞으로, 똑같이 사십 비와는 이제 진짜 뭐 같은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 크기, 그리고 요 녀석이 이제 몬스터 백이십 에이치입니다. 그래서, 어, 요거는 이제 요 녀석들과 크기가 보시면 딱 봤을 때도 같아 보이죠. 네, 요 부분만 봤을 때는 크기가 요 사십 비와, 어, 같은, 또 여기에 원래, 어, 얘네도 버튼이 위에 있기 때문에 진짜 그대로 딱 요 하나가 여기 얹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맞죠? 여기 하나가 얹어져 있는데 요만큼의, 요만큼의 어떤 크기가 더 커진 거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더불어서 자, 네, 집중광, 집중광이 두 발입니다. 두 발 앞쪽에. 그리고 아, 얘는 빨간색 불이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가운데 하나 들어옵니다. 하나. 그래서 최대 밝기로 해볼게요. 요게 가장 작은 거. 어? 네, 요거구나. 자, 최대 밝기. 네, 최대 밝기.
어우, 네. 이 지금 방에 불이 켜져 있는데도 밝기는 진짜 엄청나게 밝네요. 와, 이거 눈부실 정도입니다. 일단은 <laughs> 요거 눈부시니까 빨간색 모드로 바꿔놓고, 자, 자, 빨간색 모드, 그리고 이 팔십 씨, 팔십 씨도 최대 밝기로 빨간색 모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빨간색 모드 최대 밝기로 올린 다음에, 자, 옆에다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위에 게, 위에 게, 위에 게 사십 루멘, 빨간색 불기 이게 사십 루멘, 그리고 요 녀석이, 네, 요 녀석이 이십 루멘 최대 밝기. 그래서 요렇게 비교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구성품은 뭐 똑같습니다. 네, 사십 에이치, 뭐 그동안 있었던 사십 비, 뭐 팔십 씨, 백이십 에이치 구성품은 다 똑같습니다. 이 천지 파우치 항상 늘 들어있죠. 그리고 유에스비, 유에스비가 있고요. 그리고 캠핑할 때나 이럴 때 천장에 달 수 있도록 이렇게 카라비너, 카라비너가 달려 있습니다. 일단 카라비너가 달려 있고, 아니, 달려 있는 게 아니라 들어 있고, 요 녀석도 똑같습니다. 천직과 네, 유에스비 케이블, 그리고 카라비너, 그리고 이렇게, 어, 사용설명서와 뭐 제품, 어, 주의사항, 그리고 요 녀석도 보시면 사용설명서와 제품 주의사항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랫동안 크레모아 캡온을, 어, 써왔던 사람으로서 일단 뭐 제가 비오는 날, 장마철이나 비오는 날에도 항상 우중전을 또 감행했던 사람으로서 방수력은 정말 우수하고 한번 고장난 적 없이 인정하는 바이고, 방수력은 아주 좋지만, 어, 마지막 하나 제가 쓰면서 조금 보완됐으면 좋겠다 했던 점이 요 충전 단자 있는 요쪽, 예, 요쪽 부분이 마개가 이음새 부분이 고무로 돼 있다 보니까, 어, 이게 끊어지더라고요. 쓰던 지금 두 개가 모두 여기가 다 끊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비 오는 날 이쪽 충전 단자에 물이 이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요 마개가 좀 안 끊어졌으면 좋겠는데, 뭐 이거는 개인적인 그냥 바람이고, 더불어서, 어, 바뀐 점 하나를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기존에 이 충전 케이블이 보시면 예전 핸드폰 마이크로 오 핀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거였는데 요번에 신상이 나오면서 지금 핸드폰 신상들 나오는 핸드폰 충전 단자 크기에 C타입, C타입 크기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아까 구성품에 들어있기 때문에 뭐 크게 문제될 점은 없는 것 같고요. 그렇게 변한 점 일단 참고하시고, 앞으로 또 제 스타일대로 필드에서 계속 사용하면서 사용 느낌이라든지 후기 또 계속 또 남기겠고요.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레모아는 네, 아시죠? 명불허전입니다. 어, 이제 각광받고 있고, 낚시하는 인들에게나 아웃도어, 레저, 캠핑하시는 분들에게도 이제는, 음, 필수템이 된, 정말 야간에 또 모자에 달아서 이렇게 클립으로만 모자에 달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또 캠핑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다가 카라비너를 걸어서 이렇게 어, 텐트 위에다가 랜턴으로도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네, 구성이 알차다고 표현해야 되나, 정말 잘 나온 캠라이트 중에서는 유일무이하게 정말 이 아웃도어, 레저, 뭐 캠핑, 낚시에는 최적화된 그런 캠라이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또 그렇게 인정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신상들이 나왔으니까 또 새로운 모델들 같이 사용하면서 어, 여러분들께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도 쓰면서 달라진 점 어, 실제로 체감하면서 그렇게 느끼면서 더 나아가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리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